게다가 이 마크 1은 이미 도입 당시부터 미국 내부에서조차 폭발 위험이 높다며 사용 중단 권고를 받았던 모델이었는데요. 일례로 미국의 핵 감시단체 핵정보 서비스에 따르면
격납용기 용량이 너무 작아 사고 시 내부 압력을 견디기 어렵다.
는 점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됐습니다. 왜일까요? GE가 비용을 아끼기 위해 대형 콘크리트 격납시설 대신 작고 얇은 격납 용기를 채택했기 때문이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설계 구조조차 변경하지 않은 채 1호기부터 5호기까지 모두 개선 이전의 초기 모델을 그대로 들여왔습니다. 이후에도 마크 1에 대한 우려는 끊임없이 제기됐죠. 특히 1986년 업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경고가 있었어요.
마크 1 모델은 지진이 없어도 내부 압력을 견디지 못해 중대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90%에 달한다.
미국 원자력규제위원회 해럴드 덴턴 안전담당 책임관료가 원전업계 관계자들과의 자리에서 이런 말을 남긴 것이었습니다.
마크 1 모델은 압력 제어 장치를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압 능력이 작아 압력 제어에 실패할 확률이 90%에 달한다.
핵정보서비스 또한 1996년에 동일한 문제를 지적한 보고서를 발표했죠. 그런데도 일본은 이 모든 경고를 묵살한 채 사실상 언제 사고가 나도 이상하지 않은 시한폭탄을 자발적으로 수입한 셈이에요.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눌러주세요.